이 PS택은 7월 달에 흔히님이 5,900원에서 매수해가지고 기다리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7월 달에 여기서 매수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매수했는데 나는 어디에서 팔아물어 하냐면은 6,000 여기 7,000 6,900원 7,000원에서 팔아물어 했죠. 여기서 팔아물어 그랬단 말이에요. 왜 그랬느냐? 왜 여기서 팔아라고 그랬느냐? 여기가 이제 가격 대칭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부터 급락이 나왔죠. 그죠? 9월 1일 날 최고점을 찍고 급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여기 오늘 적어 놓을게요. 9월 오늘 18일인데요. 9월 1일 양봉 나오면서 최고점 찍고 그 다음날부터 급락 나옴. 자, 그래서 주식은 항상 양봉에서 매도, 음봉에서 매수, 이 대원칙만 지키면 된다. 그런데 지금 우리 그 밀리언님은 고급 기법을 모르니까, 고급 기법을 모르니 매도 못하는 겁니다. 매도 모르는 거다. 매도를 모른다. 그죠? 요게 9월 1일 날 정확하게 여기서 매도단 말이에요. 9월 1일 정확한 매도를 배워보세요. 알겠죠? 이게 진짜 여러분 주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음봉매수, 양봉매수, 양봉매도 이거를 막연하게 알고만 있었죠. 음봉매수, 양봉매도. 내가 음봉매수 하라 하니까 뭐 싸게 잡아라 하는 뜻인지 그렇게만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양봉매도. 양봉매 여기서 매도해라고 하는데 여러분 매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모르죠. 여러분들은. 물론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기초적으로는 내가 6,900원, 7,000원에서 팔아라 했지만 정확하게는 올랐으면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9월 1일 날.
9월 1일 날 정확한 매도 자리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알기가 쉽진 않겠죠. 9월 1일 정확한 매도를 배워보세요. 9월 1일 날 정확한 매도였으니 9월 1일 고급 기법으로 정확한 매도였으니 배워보세요. 알겠죠? 이걸 배워야 주식에서 살아남아요. 이걸 터득해야, 이걸 터득, 배워보세요. 터득, 뭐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터득해야 주식에서 살아남는다. 배워보세요. 말 안 할게. 죄송해요. 내가 여러분들 꼬시는 거 아니니까. 터득 해보세요. 진짜라. 이걸 배워야, 이걸 터득을 해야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요. 정확한 매도였으니까 9월 1일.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면 또 공부하시는 분도 있겠죠. 다시 5,900원 내려왔죠. 5,900원 이 정도 내려오면 여기서는 또 다시 매수하면 됩니다. 여기 갭 메우는 자리 있죠. 여기 5,860원인가 여기 매수 자리입니다. 매수 한번 해보시고 정확한 음봉 매수, 양봉 매수, 매도를 이번에 실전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고급 기법이에요. 이 정확한 매도였단 말이에요. 이걸 모르면 주식 끝난 거지 뭐. 여기서 매도할 줄 모르는데 왜 매도인지도 모르는데 뭐. 그럼 주식 뭐 그거는 헛짓 하는 거지. 아시겠죠? 고급 기법에는 여기 봐요. 7월 9일 날 정확하게 내가 이야기 해놨잖아요. 7,000원에 팔아먹으라고. 그리고 요는 1차 기초적인 내용이고 팔아라 하는 거는 여기는 고급 기법에서 파는 자리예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터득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